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천이십사 년 참 많은 일이 여기저기 있었는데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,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뭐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원하시는 바 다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대전화병원 김종대 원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지난 이십사 년도에 있었던 일을 다 잊어버리시고 이십오 년에도 건강하고 활기찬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가오는 이십오 년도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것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래저래 일도 많고 저희 나름대로도 굉장히 좀 바빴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사람이 사는데 안 다치고 건강한 게 최선인 것 같아요. 가장 좋은 일은 안 다치고 건강하면서 특히 또 몸과 마음의 상태가 행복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, 내년 한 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어, 매일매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난 몇 년간 저희 병원에 보내주신 성원, 그리고 저희 병원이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거는 환자분들과 저희 그 직원들의 노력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면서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감사합니다.